사람을 인해서 마음을 상처를 받는 일이 없어야 되고, 집안 진족에 내가 부부지간에 내가 이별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. 작년에 운세가 37에 대운이 들었는데 성주 운을 받으신 분들은 또 하시는 일이 잘 풀리겠죠? 안녕하세요. 나는 성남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지리산 약수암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자, 오늘의 주제는 2023년 계묘년 하반기 호랑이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
네.
98년생 26살 호랑이띠 분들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올해는 마음의 갈등이 많네요. 마음의 갈등이 많고 올해 하는 직장에 앉은 자리에서 내가 변동수도 있고 또 높이 올라가는 수도 있고, 올해는 인간 대인관계에 실망이 좀 크니까 대인관계를 좀 조심을 하세요. 내가 보기에는 밀리는 수도 있고 내가 보기에는 당하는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올해 해운이 그렇습니다.
이 조심할 것들만 잘 조심한다면 어떤 좋은 것들이 들어올까요?
네. 예, 좋은 거는 있는데 직장 없는 사람은 직장이 생기는 형국이고, 내가 보기에는 오늘 금전을 조금 모아야 되겠다 싶으면은 금전이 모이는 수준이에요. 금전이 나가는 게 아니고 모이는 수준이기 때문에 내가 조금 방심만 하지 말고 열심히 하시면 좋은 일이 생기겠습니다.
좋습니다.
네.
자, 그 다음 86년생 38살 호랑이띠 분들입니다.
네. 올해 38살짜리가 좀 힘드시죠? 회원이. 사람을 인해서 마음을 상처를 받는 일이 없어야 되고, 집안 진족에 내가 부부지간에 내가 이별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. 작년에 운세가 37에 대운이 들었는데 성주 운을 받으신 분들은 또 하시는 일이 잘 풀리겠죠? 조상님한테 언덕을 빌고 치성을 좀 드리고 넘어갔으면은 그 사람들이 잘 풀릴 것인데, 그러지 않은 분들은 내가 보기에는 꿈자리도 사놓고 또 몸수도 좀 안 좋고 안 좋은 일이 자꾸 겹치는 수가 있어요. 그래 이런 분들은 조상님한테 많이 빌고 넘어가세요.
그렇게 하게 되면은 어떤 좋은 것들이 올까요?
그러면은 하는 일 마음먹은 대로 뜻먹은 대로 잘 풀릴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 다음 74년생 50세 호랑이띠 가보겠습니다.
네. 작년이 힘들었어요. 올부터는 괜찮아요.
아, 그래요?
네.
오, 그럼 올해는 어떤 부분이?
아홉 수에 잘 넘긴, 아홉 수 넘기니라 고생을 많이 했었을 거예요, 작년에. 올해는 내가 보기엔 마음먹은 대로 땅 문수도 들어오고 집 문수도 들어오고 또 상업을 한다 이런 마음가짐이 있으면은 그런 일도 잘 풀리는 수준이고, 또 마음먹은 대로 뜻대로 될 것이니까 걱정 안 해도 돼요. 네.
자, 그 다음 62년생 62살 호랑이띠.
네. 네. 62살. 초년에 마음고생을 많이 했어. 초년 고생을 넘어갔고 말년에는 좀 이제 편안한 세월이 오시죠. 이분들은 올해는 내가 조심할 점 딱 세 가지가 있어요.
뭐가 있을까요?
부동산, 건강 조심, 또 차 조심 조심, 그리고 상가집에 조심해야 돼. 이분들은 그런 데만 조심하면은 올해 조심해야 돼요.
그러면 올해는 선생님이 조심하라고 하는 것들만 잘 피해가면 되네요.
네, 예, 그것만 조심하면 됩니다.
네. 끝으로 모든 호랑이띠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.
네. 범띠 여러분들 올해는 내가 보기엔 실망하지 마시고 초심을 잃지 말고 올해 잘하면은 대박을 이룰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건강 조심하세요.
감사합니다.
네.